안녕하세요, 딘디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즘에 잘 들고 신고 다니는 가방과 신발 selection들 준비해봤어요. 가을과 겨울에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들이지만 기본 디자인이 많아서 사계절 내내 뽕 빼면서 활용 가능하실 거예요. 모두 국내 디자이너 브랜드로 준비해봤고요. 가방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조이그라이슨의 마야 토트백 라지 사이즈 소개해드릴게요. 조이그라이슨이 가방 맛집인 건 원래 알고 있었는데 이번 시즌 유독 예쁜 게 더 많더라고요. 아주 마음에 드는 가방이에요. 클래식한 디자인으로 데일리하게 연출하기 좋은 토트백인데요. 탈부착 가능한 스트랩이 있어서 크로스바디백으로도 착용 가능하기에 실용도 만점입니다. 천연 소가죽 소재를 사용했는데 완전 매끄럽지 않아서 오염이나 스크래치에 강합니다. 자연스러운 질감, 너무 과하지 않은 광을 가져서 고급스럽고요. 안정감 있는 착용을 위해 지퍼 쪽으로 모아지는 쉐입을 적용했다고 하더라고요. 조이그라이슨만의 아이덴티티를 더한 tassel charm 장식이 있어서 포인트를 주었답니다. 마야 토트백은 라지 사이즈뿐만 아니라 조금 더 작은 오리지널 사이즈가 나오는데 저는 짐이 많아서 이걸로 선택했어요. 넉넉하게 웬만한 소지품은 다 들어가서 손이 자주 갈 것 같아요. 외부에 오픈 포켓도 있고 내부에 지퍼 오픈 포켓도 확인할 수 있어요. 다음은 반로의 르네 숄더 미디엄 백 소개해드릴게요. 휘뚜 마뚜 데일리 백으로 활용할 수 있는 가방이고요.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곡선형 라인과 세련되고 절제된 디테일이 조화로운 백입니다. 가방 상단을 눌러서 구조적인 형태로 스타일링할 수 있고요. 고급스러운 누벅 가죽을 사용해서 자연스러운 터치감도 느낄 수 있어요. 곡선형의 체어 모티프로 개발된 반로에만의 버클 장식이 돋보이고요. 총 여덟 개의 길이 조절 가능한 버클 홀이 있어서 tote뿐만 아니라 숄더백으로 멜 수 있어 좋았어요. 컬러가 흔한 듯 하면서 유니크해서 소장 가치가 있는 제품이고 사이즈가 작지 않아서 이것저것 수납하기 좋습니다. 이 르네백은 작은 사이즈도 있고 다양한 컬러도 준비되어 있어요. 그러고 보니 이번에는 큰 가방들을 좀 많이 가져온 것 같아요. 루에브르의 트라페즈 숄더백입니다. 이거는 사실 다솜이랑 후쿠오카 커플 컨텐츠를 찍었을 때 든 가방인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유튜브 영상에도 소개해드리게 되었어요. 트라페즈는 사다리꼴이라는 뜻을 갖고 있고요. 구조적인 형태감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합니다. 견고한 라미네이팅 가죽으로 제작되었고요. 움직임에 따라 자연스럽게 흘러내리는 쉐입이라 중심부를 살짝 누르면 부드럽게 slouch 되고 앞으로 쏟아지는 듯한 실루엣이 완성되더라고요. 그게 바로 이 가방의 포인트입니다. 양옆으로 내려오는 스트랩의 경우 원하는 길이로 조절이 가능해요. 바깥과 안쪽의 핸들 위치를 조정해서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고요. 귀여운 참을 달아 포인트를 주시면 더 좋습니다. 아주 여유 있는 사이즈로 맥북 십사 인치까지 수납이 가능하다고 해요. 그래서 직장인이나 대학생 분들에게도 추천드리는 백입니다. 짙은 브라운 컬러도 있더라고요.
가벼운 코튼 소재의 가방을 찾으셨다면 앙개 노트 튜브백 추천이에요. 이건 정말 사계절템, 봄, 여름 옷과도 잘 어울리고 포근한 니트와 코트와도 잘 어울립니다. 스몰과 라지 두 가지 사이즈로 나오는데 전 라지로 선택을 했고요. 네이비와 블랙이 있는데 블랙으로 초이스해봤습니다. 조직감이 있는 자카드 소재의 호보백이에요. 유니크한 소재 그리고 어깨끈 부분에 있는 매듭 디테일로 포인트를 더했고요. 지퍼 여밈으로 소지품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가벼운 무게감과 낙낙한 수납력으로 데일리 백으로도 추천드리는데 여행 가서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아주 힙하면서도 쏠쏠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방인데요. 데님 맛집 엠엠엠의 스터드 스웨이드 숄더백입니다. 데님만 잘하는 줄 알았더니 이런 자파류도 참 괜찮더라고요. 리얼 스웨이드가 아니라 되게 가볍게 착용할 수 있고요. 부드러운 소재라 착용감도 좋더라고요. 골드 컬러의 지퍼와 숄더 라인 스터드 장식으로 빈티지한 무드를 연출할 수 있고요. 아주 자연스럽게 모양이 잡히는 패턴으로 어떤 소지품을 넣느냐에 따라 핏이 달라져서 매력적이더라고요. 보관할 때는 평면으로 둘 수가 있어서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기에 여행 갈 때 가져가셔도 좋습니다. 클러치처럼 들어도 좋고요. 숄더백이나 토트백으로도 활용해보세요. 저는 버건디에 가까운 레드 컬러와 그레이 소장하고 있는데 블랙 컬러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미닛뮤트의 테브백입니다. 미닛뮤트의 귀여움과 클래식함을 모두 겸비한 제품이에요. 가장 좋았던 건 가죽 가방임에도 엄청 가볍더라고요. 왜냐? 옆쪽 소재가 다르거든요. 먼저 전체적인 소재는 이태리 베지터블의 lizard 패턴을 프레스한 가죽을 사용해 정교한 디테일이 돋보여요. 은은한 광택과 고급스러운 무드를 느낄 수 있고요. 쓰면 쓸수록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자연스러운 aging으로 나만의 멋을 낼 수 있겠더라고요. 옆면과 내부는 견고하고 가벼운 나일론 heavy twill 소재를 사용했는데요. 이 두 가지 소재가 믹스되니까 더 새로운 것 같아요. 와이케이케이 지퍼, 니켈 사틴으로 퀄리티를 높였고 미닛뮤트의 새로운 시그니처 플립 장식도 확인할 수 있어요. 스트랩은 조절이 가능해서 crossbody뿐만 아니라 숄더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블랙도 있으니까 꼭 확인해보세요. 이건 작년부터 너무 잘 신는 제품이에요. 미닛뮤트의 리본 레토 슈즈입니다. 되게 단정하면서도 클래식하고 그 속에 러블리함이 들어있어서 제가 정말 애정하는 제품이에요. 미닛뮤트의 정체성을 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이태리 나파 가죽 소재로 만들어져서 고급스럽고 은은하게 코팅이 되어 있어서 관리는 하나도 어렵지 않았어요. 너무 과하지 않은 뾰족코로 feminine함도 느낄 수 있고 귀염 뽀짝한 리본 디테일까지 포인트가 제대로 됩니다. 블랙 플랫임에도 전혀 심심하지 않고 신발 하나로도 전체적인 룩이 업그레이드 되는 느낌? 매트리스 폼이 있어서 되게 편하고요. 미끄럼 방지 고무창으로 따로 밑창을 덧대지 않아도 돼요. 드레스나 스커트와도 잘 어울리고 데님 팬츠와도 찰떡입니다. 가방, 신발 브랜드 하면 마띠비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발 편한 로퍼를 추천해달라고 하셨을 때 딱 생각난 제품이에요. 헨리 로퍼입니다. 이태리 소가죽 소재를 사용했고요. 오묘한 투톤 브라운 컬러의 스웨이드 소재라서 가을, 겨울 느낌 뿜뿜입니다. 어퍼는 발을 아주 부드럽게 감싸주고 뒤쪽은 밴딩 타입이라서 쉽게 벗고 신을 수 있어요. 뒤꿈치를 부드럽게 잘 잡아주기 때문에 아주 편안하더라고요.
이거 사이즈 관련해서 팁을 드리자면 저는 보통 이백삼십오에서 사십을 신는데 이 제품은 이백삼십오를 신었습니다. 걸쳐 신으시는 분들은 작은 사이즈로 가시면 좋아요. 이거 남성용도 나왔고요. 컬러는 블랙도 있습니다. 다음은 쿠에른의 런던 십 페니 로퍼예요. 이거는 쿠에른 십 주년 전시에 놀러갔다가 디스플레이 되어 있는 거 보고 반해서 바로 get한 제품입니다. 부드러운 양가죽 소재를 사용해서 착용감이 좋고 자연스러운 셔링 디테일 덕분에 기본 페니 로퍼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심심하지 않은데요. 이 셔링은 핸드 스티치로 완성이 되었기 때문에 더욱더 퀄리티가 좋아 보입니다. 슬림한 실루엣이지만 쿠에른만의 라스트로 제작했기 때문에 로퍼치고는 상당히 편합니다. 둥근 아몬드 toe라서 모든 코디에 잘 어울리고요. 유연하고 가벼운 outsole로 제작되었고 굽 높이는 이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저는 보통 이백삼십오에서 사십을 신는데 이 제품은 이백사십을 선택했더니 적당히 잘 맞았습니다. 제가 픽한 소재는 patent이고요. 그냥 무광 블랙 브라운도 있으니 깔끔한 페니 로퍼 찾으셨다면 요거 추천드릴게요. 귀여운 블랙 로퍼 하나 더 소개해드릴 건데요. 의류 브랜드 마조네와 슈즈 브랜드 네거티브 쓰리의 콜라보레이션 제품이에요. square toe ruffle 로퍼이고요. 이 신발이 정말 괜찮은 게 뭐냐면 이 러플 디테일 tongue을 자유롭게 탈부착 가능하다는 거예요. 떼면 그냥 기본 로퍼로, 붙이면 러블리한 디테일이 있는 슈즈로 탈바꿈하더라고요. 룩에 따라 다르게 연출할 수 있어서 더 좋았습니다. 정통 이탈리안 드레스와 라스트를 square toe 타입으로 캐주얼하게 변형했고요. 군더더기 없이 클래식하게 잘 빠진 디자인이라서 여러 코디에 활용하기 좋을 거예요. 천연 가죽을 사용해서 퀄리티 좋고 신으면 신을수록 자연스럽게 주름이 져서 더 멋스럽더라고요. 안쪽에 cushioning이 있어 편안한 착용감까지 놓치지 마세요. 저는 사이즈 이백사십을 착용했습니다. 다음은 네거티브 쓰리의 slouch long strap 부츠 소개해드릴게요. 이번 네거티브 쓰리 부츠들이 진짜 괜찮더라고요. 인스타그램 무물에서도 자주 추천을 해드렸는데요. 가격도 정말 괜찮아요. 이십구 센티미터나 더블유 컨셉 같은 플랫폼에서 구매하시면 이십만 원대에 구매 가능해요. 워싱이 가미된 레더 소재를 사용해서 빈티지하고요. 자연스러운 주름과 slouch 디테일이 돋보입니다. 그리고 기장이 꽤 길기 때문에 윗단을 접어 신을 수도 있어 때에 따라 다양한 스타일링도 가능해요. 또 입구 둘레가 아주 여유롭기 때문에 바지를 넣어서 스타일링해도 멋집니다. 스트랩과 버클 디테일로 힙함까지 더했고 사 점 오 센티미터 굽이라서 키 높이 효과도 있더라고요. 컬러는 washed brown, washed black, buffalo brown, washed beige 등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요. 다 예뻐서 아마 컬러 정하는데 애 좀 먹으실 거예요. 그리고 비슷한 디자인으로 knee-high 부츠도 있던데 긴 부츠 찾으셨다면 그것도 한번 확인해보세요. 아뜰리에 에디션은 원래 의류가 유명하긴 하지만 시즌별로 베스트 슈즈가 꼭 하나씩은 있더라고요. 이번 시즌 요게 베스트 슈즈입니다. 버클 롱 부츠이고요. 제가 소장하고 있는 블랙 말고 브라운 스웨이드 콤비로 제작된 부츠가 있는데 그건 좀 유니크해요. 둘 다 예뻐서 사시려는 분들 고민 정말 많이 해보셔야 될 거예요.
높은 내구성에 부드러운 소가죽 소재로 제작되었고 신을 때마다 자연스럽게 주름이 생기는 게 매력 포인트입니다. 스트랩 버클은 다 채워서 신으셔도 되고 자연스럽게 오픈하셔도 돼요. 적당한 굽 높이라 안정적이고요. 입구도 여유로워서 신고 벗기 되게 편하더라고요. 착용감 정말 좋고 square toe라 투박한 매력도 있답니다. 사이즈는 이백사십 했고 도톰한 양말 신고 신어도 편안하게 맞았어요. 이건 작년에 구매해서 너무 잘 신고 있는 부츠인데요. 버팔로 버클 부츠입니다. 버클 롱부츠보다는 조금 짧은 기장감이고요. 컬러는 블랙이랑 브라운이 있는데 브라운이 조금 더 자연스러워서 이걸로 선택을 했습니다. 아주 부드러운 버팔로 가죽으로 제작되어 착용감이 정말 좋았고 소재에서 오는 빈티지함과 내추럴함이 특징인 제품이에요. 너무 빳빳하지 않아서 편했고 오래 신어도 발에 부담이 안 가더라고요. 전 사실 여름에도 신을 정도로 애정하는 부츠입니다. 사이즈는 버클 롱부츠와 동일하게 이백사십으로 갔어요. 퍼자켓, 무스탕 코트랑 신어도 아주 멋스럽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가방, 신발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답이 조금이라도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